여기를 잡을 거예요. 가는 건 똑같아요. 밀면서 앉을 거예요. 앉을 건데 보세요. 이 손이 들어가서 라펠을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 띠가 밑에 있으면 띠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바깥으로 이번에는 바깥으로 하고 이 다리 세우면서 내가 일어나서 여기를 감싸 안을 거예요. 아, 일어나. 아니, 손목 안 돼. 아니, 눕히는 게 아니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어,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상대방 깽깽이를 버티겠죠? 이렇게. 버티겠죠? 그대로 누우면서 이 다리 걸어줄 거예요. 그대로. 다시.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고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가서 라펠을 이렇게 잡아주든지 띠가 있으면 띠를 잡으세요. 그리고 발은 바깥으로 하고 일어날 거예요. 이렇게 잡고 옆으로 빠지면서 상대방이 깽깽이 잡는 다리 있죠? 거기에 다리를 걸어줄게요. 그대로. 자, 이렇게 두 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